그거 좀 뜯어주면 안 돼?
안 그래 뜯어주려고 했다.
그거 못 뜯겠어.
알아봐. 왜 이렇게 꾸물꾸물거리나.
아, 옆에서 진짜 또.
또 빵꾸 났다.
먹어, 이거. 아, 근데 이거 뭐야? 왜 이거 반딱반딱한 데랑 왜 그게 없고 왜 다 똑같아?
그냥 아무데나 말아. 상관없어.
김이 왜 이렇게 나지?
괜찮아. 고수분 냄새 난다. 밥에서. 참치 갖고 올까?
참치 마요네즈에다 비벼서 와. 기름 빼고. 갖고 와서 해봐.
너무 어려운 거 시키는 거 아니야?
그럼 말을 하지 말든가.
그냥 먹을 거야. 이따가 한 두 줄은 참치로 말까?
그래?
누님 진짜 너무 힘든데 위로해 주세요, 누님. 위로해달래?
옆으로 하면 안 돼?
아래로 하면 안 될까?
아, 이거 진짜 좀 이상하네.
뭐가 이상해?
시금치가 없으니까.
괜찮어. 그냥 해봐. 내가 한번 먹어볼게. 햄은? 햄 두 개는 햄.
두 개나? 모자랄 걸 그러면?
아, 그러면 안 되지, 안 되지.
오예, 성공!
그렇게 되는 거 맞아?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떨어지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너덜너덜하냐?
<laughs>
참기름 발라봐. 한번 먹어보게.
이거 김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아니야, 네가 잘못한 거야. 김이 이상한 게 아니고.
<laughs> 먹어봐.
괜찮아요.
괜찮아?
맛있어. 근데 확실히 시금치가 빠져서 그런지 맛있어. 시금치 없어도. 밥 간이 잘 돼가지고 맛있어.
음.
참치랑 빼끔 고추장 두 가지.
이걸 왜 넣어, 김밥에?
아니지, 넣는 게 아니고 살짝 발라서 먹는 거지. 굳이 김밥 안에 넣을 필요는 없어. 기름 안 빼도 되잖아 이거.
빼야 돼!
왜 빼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김밥 못 싸. 기름 있으면 안 돼.
아, 싸지 마. 그러니까 김밥 하나 먹고 이거 퍼먹으면 되거든.
젓가락으로 그러면은 우선 그것만 빼봐.
그렇지, 갖고 왔지. 응.
자, 타임머신. 와, 씨, 놈아. 골문간이야?
왜?
그렇게 붙지 말고 젓가락으로 참치만 꺼내라 그랬지, 내가.
잘못했습니다. 한번 얘기할 때 똑바로 듣고 잘못 들었을 때는 잘못 들었습니다! 이게 기본이고 들어올 때는 관둬. 잘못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잘못 들었습니다? 아, 여기다가 그냥 국물 빼면 되잖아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해도 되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참치 마요네즈 완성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거 김밥 잡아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먹으면 참치 마요네즈 김밥이지. 마트에서 산 저기 볶음 고추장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다가 그냥 여기다가 김밥에다가 그냥 짜서 이렇게 요라고 먹으면은 존맛탱이다 진짜. 이거 안 썰고 뭐하냐 이거. 안 썰어봐.
아, 이거 하고 있잖아. 좀 이따 먹어. 그리고 같이. 옆에서 주워 먹지 말고. 그렇게 되면은 같이 이따가 못 먹어. 배불러가지고 주워 먹으면. 소풍 아니야 지금.
맛나네. 아, 짜.
근데 김밥은 진짜 집에서 먹어야 돼.
아우, 짜.
아, 그만 주워 먹으라고. 모자랄 수도 있다고 이거 계란. 아, 쌍 존내 박아발라 진짜. 김밥. 까지 처먹지 마. 그리고 입모양. 낙타 같으니까.
<laughs> 낙타? <laughs>
아, 이거 좋다. 그치? 맨날 이거 손으로 했잖아.
그치.
이걸로 김 구우면 되겠다. 그치?
여물어 좀. 밥이나 해. 주절주절 혓바닥 개기네.
이거 좀 잘라서 먹고 있어 그러면.
네가 밥하고 있는데 나 또 어떻게 혼자 먹냐?
뭐 어때? 먹을 거면서. 물 더 넣고 끓인 거야?
응.
안 넣었지?
음.
뭐냐 이거 왜 먹었어?
아니야. 이거 왜 먹어 이거?
다 처먹어. 여기다 올려놓지 마. 썩어. 이거 오염돼 오염. 빨리 먹어.
아, 나 뭐 내 아가리에 뭐 환경 호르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왜 썩어 이게 여기 어디 있다고. 내 뭐 아가리가 뭐 성병 보균자야 내가?
아, 비켜. 아, 존나 뜨거워. 아, 뜨. 와, 개 뜨겁다 진짜. 와.
슬레바리 치지 말아라.
들어봐.
내가 왜 드냐? 숟가락 그만! Hey! Hey hey!
말 존나 많네 진짜. 내가 계속 참고 있었거든. 한 번만 더 씌우려봐.
<laughs>
아까 나무가드님 별풍선 1000개 갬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누드김밥억이요.
누드김밥? 누드김밥 어떻게 하는 거야?
네가 내가 벗을까?
어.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랩이 없어. 랩으로 해야 된대.
아, 그냥 랩은 내가 옆에서 할게. 비트 주세요, 비트. 아, 여기다가 내가 비닐 올릴까?
아, 잠깐 비닐.
어, 비닐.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누드김밥 됐어. 완성됐어. <laughs> 저 앞에서 저 보여줘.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루드김밥. <laughs> 리뷰.
그 뒤에 보여줘, 뒤에.
야, 존나, 존나.
거기 앞에서 좀 밥이 많이 보여서. <laughs> 이게 무슨 누드김밥이야? <laughs> 누더기 구데기지, 구데기.
존나. 장난해? 김밥 이거는 앞뒤가 없는데 김이? 아, 옆으로. 아, 맞아. 뭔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와, 씨, 존나 정신이었다 진짜.
이었어 원래.
그러니까 원래 이거를 이렇게 썼어야 되는 거야.
아, 대가리가 뭐 양말 대가리냐? 그러니까 이상하다 했어. 그러니까 배가 존나 부르지, 한 줄만 먹어도. 밥이 X도 많이 들어가니까. 아유, 뭐 우리 유리 고생했어. 이 김밥 만든다고.
근데 진짜 어깨 너무 아파.
일로와, 어깨 살짝 주물러줄게.
한번 주물러봐.
알았어.
특히 오른쪽. 세게 세게 세게. 아, 잠깐, 잠깐, 아파, 아파, 아파.
세게 하라며.
아, 머리 잡아당기지 말라고.
뭐야? 머리에서 영환신 냄새나. 신기한데?